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페셜 점보 카드 세트 리자몽 이엑스 들고 왔습니다.
마, 마트에 들어왔더라고요.
아주 따끈따끈하죠? 확장팩 스무 팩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promo 카드가 들어있죠.
네, 리자몽 들어있습니다.
리자몽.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짠.
점보카드 세트여가지고 엄청 큰 카드가 들어있죠.
네, 점보카드.
그리고 이 점보카드 세트 유니버스 때부터 계속 이렇게 종이 액자가 계속 들어있어요.
자, 여기 있습니다. 짠! 프로모카드 리자몽 테라스탈 버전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다 들어있습니다.
바로 슬리브를,
음.
싹싹을.
바로 슬리브 빨리 보고.
아니 싹싹을 왜 해 얘를.
아니, 얘는 싹싹하면 안 돼. 그 다음에 리자드, 그리고 파이리.
아니 아니야. promo 카드가 이렇게 세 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음. 자, 이것 전부 빨리 슬리브에 넣고요. 그리고 아주 거대한 점보카드.
어, 살짝,
따랑. 우와.
살짝 구부정인데?
뒷면은 네, 이렇게 파란색.
종이 싹싹하면 안 돼.
그럼 뭐부터 깔까요? 변환부터 까볼까?
아, 아, 우리,
차례차례
음,
아니,
차례차례.
변환부터.
우리, 우리 그, 예전에 나온 순서대로 가자.
음. 음, 그러니까 변환.
이게 아마 이 순서대로 거예요. 이렇게 위에서
음, 자, 이렇게 다섯 팩씩 들어있거든요.
자,
바로바로 까볼게요.
싹싹!
짠, 변환의 가면입니다.
다섯 팩 달마카
음, 여기 보면 후딘 나오고요.
알카드가 보이고요. 후딘
변환에 가면은, 그, 그, 가면 쓰는 이름 뭐였지?
어, 어, 몇 개 있다.
오픈.
아, 오고폰.
음, 눈여였네요.
음. 아, 제일 끝에 에이스 카드인갑다. 빨간, 빨간색이에요.
아, 빨간색 보인다, 벌써. 자, 일단 후딘 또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포켓몬.
아, 에이스 카드 한 장.
일단, 일단, 꽝.
네, 그 다음에 바로 스텔라 미라클 가볼게요.
싹싹싹싹싹.
이번에는 스텔라 미라클입니다. 오!
뭔데 좋은, 어? 색깔이 잠깐
자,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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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갈가부기고요.
나 안 보여. 나, 나, 나 안 보여. 나와. 이 비켜. 이제 나도 볼 거야.
고레, 고레어가 하나 있는 것 같은 색 아닌가?
느낌적인 느낌?
아니, 아니,
아, 뭐야. 아니네. 가야겠다.
일단 야부엉이고요.
맞나? 제일 끝에 게 고레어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닌가?
아닌가? 어? 뭐지, 뭐지, 뭐지?
알랄인가? 알랄이네요.
아, 괜히 기대했네.
아니.
아, 너무, 너무 기대했네.
<laughs>
요가렘.
실망인데?
실망이네. 자, 초전 브레이크 갈게요.
야, 이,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초전.
아, 그래? <laughs> 초전 오케이.
초전 피, 피카가 있죠?
자, 이제는, 아까는 싹이었으니까 이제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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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초전입니다. 짠.
피카, 피카!
피카츄!
어?
어, 아니야?
오, 예.
아닌가?
알알도 그 색깔이고 에스에이알도 그 색깔인데.
일단 라우드볼. 어, 근데 아직, 어, 이거는 알알 같기도 하고 파워젠.
완 파워젠 삼삼드레.
어... 이번에는 배틀 파트너즈입니다. 하나, 둘, 셋.
마지막은
어, 없어 보이는데. <laughs>
마지막은 똥망으로 끝나는 건가요?
나, 나 이거 나 홍어로 봤어.
어, 홍어. 짠! 찌리비크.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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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망했는데?
<laughs> 망한 것 같네, 그래.
망한 것 같은데? 어?
그런 것 같네.
에이알인가? 어, 뭐야, 뭐 찌리비크.
아, 그래도 에이알이 나오긴 나오네요. 아, 배틀 파트너즈에서 조금 그래도.
에이알밖에 안 나와.
음, 근데 모양은 찌리비크 이쁘잖아. 자, 됐다.
예쁘긴 해.
진짜 망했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자, 오늘의 주인공은 잠만보였습니다.
이거 하나 얻었어요. <laughs>
네, 이건 얻었어요. 이건 무조건 얻는 거죠. <laughs> 네. 자, 저희는 이렇게 한번 또 리뷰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